아, 이건 뻥이지. 이거 몰래 지금 여기다 갖다 놓은 거지.
예, 임영웅 씨도 스스로 믿기지 않는, 네, LA의 한 레코드샵에서 임영웅 씨 앨범이 떡하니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데, 이야, 못 믿는 표정. 이거 거짓말 아니냐 라고 하면서 입이 만개. 여기서 임영웅 씨의 그 다음 스텝, 또 다른 꿈을 좀 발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진엽의 음악 에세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 토요일에 6월 10일에 이제 3회가 공개가 되면서 임영웅 씨와 KBS 공식 채널에서 두 번째 선공개 영상이 떴어요. 처음에 LA의 대표적인 레코드샵에서 탁 임영웅 씨가 등장하면서 임영웅 씨의 앨범 I'm Hero가 떡하니 탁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 보니까 이게 진짜야? 이게 말이 돼? 하면서 이 입이 만개해 있어요. 예. 실제로 그 바라고 소망하던 그 일들이 이 눈앞에 펼쳐져 있으니까 그만큼 설레어하는 그 표정을 저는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번에 KBS 뉴스9에서 임영웅 씨가 단독 인터뷰를 하면서 그곳에서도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해외에 계시는 다른 나라 분들과 또 공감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가능하면 해외에 계신 분들과 좀 더 공감하고 싶다. 이게 어떻게 보면 넥스트 스텝.
온 우주가 생생하게 꿈꾸면 못 이룰 게 없는 것 같아요.
생생하게 꿈꾸면 못 이룰 게 없다. 네, 온 우주가 도와준다. 아, 이런 것들을 정말 자신이 정말 직접 체험하는 그런 것들을 이야기를 하는 것 같고요. 이제는 더 생생하게 다음 꿈을 꾸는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글로벌에 대해서 얘기를 했을 때 아직은 나는 조금 부족하다 라고까지 이렇게 인터뷰를 통해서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좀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싶다. 그렇기 때문에 이 LA라는 것이 한인 여러분들께 더 다가가는 아주 첫 번째 스텝이었고, 이젠 또 글로벌하게 좀 더 성장할 수 있는 첫 번째 스텝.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진짜냐 말도 안 된다 하면서 이렇게 설레어하고 이렇게 행복해하는 모습들이 포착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당연한 건데요. K-팝 부분에서 지금 수십 주 수많은 음원들이 10위권 내에 그리고 1위를 끊임없이 차지를 하고 있는 임영웅 씨, 지금도 100위권, 지금도 그 차트권 안에 임영웅 씨의 곡이 수두룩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해외 샵에서 K-팝 부분에서도 임영웅 씨 음반이 있는 게 당연한 건데, 실제로 내 눈앞에 경험, 실감을 하게 됐다는 거죠. 더욱더 세계적으로 도전을 해봐야겠다. 그런 꿈을 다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았습니다. 이번에 모래알갱이도 정말 여러분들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임영웅 씨가 지금 싱어송라이터로서도 직접 작사 작곡한 그 가사말, 런던보이에서는 록, 이번에는 컨트리, 이번에는 아주 어쿠스틱한 발라드로 힐링에 많은 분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고 쉼을 누리게 하고 touching 해주고 있는데요. 멜론 실시간 차트에서 톱100에서 지금 1위를 차지하고 있단 말이에요.
끊임없이 최상위권에서 지금 유지를 하고 있어요. 지니나 벅스 뭐 각종 음원 사이트에서도 덩달아서 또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런던보이, 폴라로이드, 무지개도 기존 곡들도 원래도 그 상위권에 있었는데 더 재진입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게다가 이제 My Little Hero KBS를 통해서 방영이 되고 있는데 이것보다는 이걸로 성이 차지 않아요. 네, 고척돔으로 LA로 지금 임영웅 씨는 성에 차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게 실제로 가능한 일이냐? 글로벌화, 임영웅 씨의 글로벌, 뭐 어떻게 보면 해외 수많은 다수의 사람들도 공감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아이돌 소재로 된 어떤 뭐 팀으로 구성된 그런 것과 다르게 임영웅 씨는 또 adult contemporary의 어떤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데요. 뭐 전통가요부터 시작해서 트렌디한 음악도 하지만 이 임영웅 씨 남자 솔로 단독으로서 글로벌화가 정말 가능한 일인가 라고 한번 생각을 해봤을 때요. 실제로 이런 기사가 떴어요. 빌보드, 임영웅 빌보드 가나 멜론 데이터를 이제 빌보드 차트에 반영하겠다. 이게 뭐 무슨 말이냐면 이제 미국 빌보드 차트에서 K-팝 자체가 이제 글로벌 위상이 대단한데 우리나라에서 국내에서 가장 인기 많은 스트리밍 사이트 멜론을 배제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제 세계인들이 정말 많이 사용을 하고 K-팝을 듣기 위해서 수많은 세계인들이 이제 몰리고 있는데 멜론 데이터를요, 한국 지역과 그리고 미국을 포함해서 200개국의 이렇게 디지털 기반 차트로 멜론 음악 스트리밍과 다운로드 데이터를 이제 제공을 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덩달아서 멜론에서 지금 끊임없이 100위권 내에 수많은 음원과 수주째 이렇게 올라와 있는 그 장본인이 누구죠? 지금도 1위를 하고 있는 가수는 누구죠? 바로 임영웅 씨예요. 임영웅 씨가 이제 임영웅 씨의 어떤 이 데이터가 이제는 글로벌하게 집계가 될 수 있다. 그러면 빌보드에서 이렇게 임영웅 씨의 이름이 알려질 확률이 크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 미국 시장은 어떤가라고 이렇게 생각해 봤을 때 저는 이 컨트리 그리고 발라드 시장도 엄청나게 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연한 거죠. 트렌디한 것만 있냐가 아니라 참 인종들이 같이 함께 글로벌하게 살아가고 있단 말이죠. 미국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악 시장에서 사실 이 컨트리, 발라드 이런 영역에 있어서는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요. 미국도 특히나 이 컨트리, 팝, 발라드, 내슈빌이라는 지역을 필두로 해서 아직까지도 아주 굳건한 강세로 이렇게 그 장르가 자리매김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에드 시런이라든지 테일러 스위프트라든지 이런 컨트리, 어쿠스틱한 이런 가수들, 존 메이어도 그렇고요. 그 분야에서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 특히나 임영웅 씨의 보이스가 그런 느낌이 있어요. 힐링과 치유. 그러니까 기독교 기반이기도 하면서 또 어떻게 보면 음악적인 데이터베이스가 정말 클래식부터 해서 더 많은 전통 많은 역사들이 존재하잖아요. 재즈뿐만이 아니라 클래식 그리고 발라드, 컨트리까지도 다양하게 자리매김을 하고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그런 가수들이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셀롱디옹부터 시작해서 저는 이제 조시 그로반이라는 이 가수가 You Raise Me Up 이라는 노래를 부른 조시 그로반이라는 가수가 특히나 임영웅 씨하고 좀 비슷한 느낌이 들어요. 백인의 어떤 그런 따뜻한 클래시컬한 목소리를 가지고 있는 가수, 좀 세계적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요. 특히는 오래전부터는 이런 팝송 우리가 정말 많이 불렀잖아요. 돈 맥클린의 빈센트.
Starry, starry night. Paint your palette blue and gray.
나는 가벼운 모래 알갱이.
이 임영웅만의 장르가 우리나라에서 자리매김하듯 원래부터도 그런 장르의 어떤 뭐 본고장이라고 할 수 있는 미국부터 영국 이런 다양한 나라에서 임영웅 씨의 목소리를 애정할 것이라는 그런 확신은 일찌감치 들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이제 글로벌, 이제는 더욱더 세계에 알려질만 하다. 이제 시작점이고 임영웅 씨도 인터뷰 내용을 통해서 아직 덜 알려졌다. 더 알려지고 싶다라는 그런 포부가 있는 거죠. 그게 이제 앞으로 기대가 된다는 겁니다. 조금 더 뭐 이제 뭐 앞으로 또 영어를 배우는 만큼 영어로 된 조금 더 수많은 나라에서 많은 분들이 임영웅 씨의 노래를 듣고 좋은 감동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그런 확신이 드는 대목이다. 그럼 이제는 시작점이구나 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대가 돼요. 그죠? 네, 오늘의 리뷰 어떠셨나요? 좋으셨으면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